생각보다 영상 빨리 나와서 놀람.
살랑이는 바람이 맘을 두드려와.
그러게. <laughs> 나도 이렇게 빨리 나올지 몰랐어.
노래 너무 좋았다 대유람.
음원을 보내드린 시간 기준 24시간도 안 걸렸어요. 이거는 말도 안 되게 빠른 거 아시죠? 이게 어떻게 빨리 나오게 됐냐. 제가 엄청 빨리 녹음을 한 것도 있고요. 회사를 엄청 <laughs> 쫄랐어요. 녹음하는 중간중간에 계속 물어봤어. 혹시 안 되나요? 어떻게 이게 안 되나요? 이게? <laughs> Shout out to 카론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비하인드가 있는데요. 어제 이거를 업로드하는 시간이 늦었잖아요. 직원분들이 다 퇴근을 이미 하신 상황이란 말이야. 근데 어떻게 영상이 올라왔을까요? 대표님이 야근하시면서 올려주셨습니다. <laughs> 그 썸네일도 직접 대표님이 만들어주신 거고요. Shout out 대표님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
이게 진정한 신입의 패기.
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거 제가 녹음을 잘못했어요. 처음에 원음 멜로디에서 5도 화음을 내린 거를 그 옥타브 올려서 녹음을 한 거야. 근데 이게 앉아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은 귀가 망가지거든요. 그래서 내가 어색한 걸 전혀 못 느꼈어. 다음날 들어보니까 이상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 바로 업로드 안 될 것 같은데 오늘 어차피 녹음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하고 어제 있다가 저녁에 연락을 받은 거야. 이거 오늘 올라갈 건데 뭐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. 근데 나는 이제 깜짝 놀란 거지. 어? 야, 이거 올라가면 안 되는데? 이거 잘못 부른 건데? <laughs> 해서 바로 어제 30분 만에 녹음을 다시 한 거예요. 원래 거 들려드릴게요. 잠깐. 원곡하고 한번 비교를 해봐. 내 거 먼저 한번 더 들려줄게.
살랑이는 바람이 맘을 두드려와. 파랗게 물든 저 하늘 아래 마주본 너와 나. 살랑이는 바람이 맘을 두드려와. 파랗게 물든 저 하늘 아래 마주본 너와 나. 속 처음 느낀 설렘과 들려와 날 이끈 목소리가 너. 속 처음 느낀 설렘과 들려와 날 이끈 목소리가 너.
이게 더 임팩트 있지. 근데 이거는 틀린 노래야. 어쨌든 그렇게 해서 회사 측의 신속한 무빙으로 인해서 엄청 빨리 올릴 수 있었다. 아마 유튜브에서 커버 최초일 텐데. 제가 커버 최초네요. 최고가 될 수 없다면 최초가 되라. 최초가 되어봤으니 언젠가는 최고도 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.